소개팅에서 나르시시스트 한눈에 알아볼 수 있으면 좋을 것 같죠. 그래서 이번 준비한 영상, 소개팅이나 데이트 중에 나르시시스트를 한눈에 알아보는 방법에 대해서 알려드리려고 합니다. 요즘 온라인 데이트라든지 소개팅에 많이 사용하시잖아요. 그러다 보니까 요즘에 나르시시스트라든지 소시오패스라든지 이렇게 도덕적으로 문제가 생기는 혹은 다른 사람들을 착취하는 사람들을 알아보고 싶어하는 사람들이 많을 것 같아요. 근데 이런 분들이 실제로 자기를 굉장히 잘 감추기 때문에 이런 사람들을 좀 만나기가 되게 쉬워졌어요. 실제로 사이코패스보다 소시오패스가 훨씬 더 많기 때문에 소시오패스한테 잘못 걸리면 정말 착취당하고 그리고 굉장히 마음의 상처를 많이 입는 경우들이 많아요. 직장에서도 소시오패스 많이 만나게 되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소개팅에서 아주 쉽게 알 수 있는 방법을 우리가 배우고 나면 좀 쉽게 구분할 수 있지 않을까 싶어서 준비를 했습니다. 소개팅에서 나르시시스트 한눈에 알아보는 방법 첫 번째입니다. 첫 만남에서 지나치게 매력을 어필하는 사람. 나르시시스트는 첫인상에서 사람들을 사로잡기 위해서 굉장히 매력적이고 카리스마 넘치는 그런 모습을 보여요. 하지만 그 매력이 진심으로 나오는 매력이 아니고요. 상대방을 유혹하기 위한 전략적인 행동일 가능성이 되게 높습니다. 체크리스트 알려드릴게요. 첫 번째, 지나치게 매력적이고 완벽해 보이는 첫인상. 두 번째, 자신의 외모나 옷, 소지품 등을 자랑하면서 자기를 돋보이게 하는지 체크 한번 해보세요. 예를 들어서 차를 어필을 한다거나 명품 시계를 어필한다거나 명품 가방 같은 걸 어필을 한다거나 이런 것들 체크해보세요. 세 번째, 화려한 말솜씨와 상대를 홀리는 듯한 대화력. 사실 이런 것들은 말 잘하시는 분들이 있어요. 이런 분들하고 만나면 와, 오늘 대화 되게 잘 통했다 이렇게 느껴질 수도 있거든요. 근데 대화가 너무 잘 통하면 한 번 정도는 정말 그 사람과 티키타카가 잘 된 건지 아니면 그 사람이 나한테 일방적으로 맞추는 건지를 체크해 볼 필요가 있습니다. 네 번째가 어 너무 내 스타일이야, 운명 같다, 이런 식으로 너랑 나랑은 정말 너무 잘 맞아 라고 첫 만남부터 과하게 이야기하고 있는 건 아닌가 체크해 보시고요. 또 주변 사람들이 자기를 얼마나 좋아하는지, 자기가 얼마나 인기 있는지에 대해서 이야기를 하는지, 이런 행동들은 처음에 매력적으로 보일 수 있지만 진심으로 나를 알아가고자 하는 마음이 아닌 자기의 과시를 위한 것일 수도 있거든요. 그러니까 자기 과시인지는 확인을 한번 해볼 필요가 있습니다. 나르시시스트, 자기애성 성격장애인 사람들은요, 자신을 완벽해 보이도록 꾸미는데 굉장히 능숙합니다. 사회적으로도 굉장히 능숙해 보이고 그리고 굉장히 성공해져 보이는 그런 사람들이 되게 많거든요. 그래서 이런 사람들이 나하고 비슷한 취미를 갖고 있는 것처럼 보일 수도 있습니다. 심지어 내가 좋아하는 음식이나 내가 좋아하는 활동까지 완벽하게 일치하는 것으로 느낄 수도 있죠. 그런 운명의 상대를 만난 것처럼 느낄 수도 있습니다. 근데 너무 잘 맞을 때는요, 상대방이 에스엔에스에서 내 정보를 확인을 하고 그런 이미지를 만들어서 나한테 올 가능성도 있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너무 완벽해 보이는 사람, 너무 매력을 어필하는데 자신을 굉장히 과하게 이렇게 포장하면서 어필하는 사람이라면 한 번 정도 의심할 필요가 있습니다. 소개팅에서 나르시시스트를 한눈에 알아보는 방법 두 번째입니다.
어, 과도한 애정 표현, 이걸 사랑폭탄이라고 얘기를 하거든요. 과도한 애정 표현이 있는지 체크 한번 해보세요. 나르시시스트는 빠르게 친밀감을 형성하기 위해서 과도하게 애정을 표현합니다. 이거를 우리는 사랑폭탄이라고 부르는데요. 우리를 특별하고 그리고 이상적인 사람으로 묘사해서 내 마음을 상대방한테 가게끔 만드는 거죠. 그래서 체크를 해볼 사항은 첫 만남에서부터 우리의 미래를 이야기를 하는지, 어, 우리 정말 잘 어울리는 커플이 될 것 같지 않아요? 라든지, 두 번째는 첫 만남에서 비싼 선물을 주거나 지나치게 로맨틱한 제스처를 보이는지. 사실 처음 만나자마자 엄청 마음에 들 수가 없거든요. 모든 사람들이 완벽해 보이면 사실 상대방이 나한테 맞출 가능성이 높다라는 거죠. 그리고 세 번째가 내가 찾던 이상형이야, 정말 세상에 하나뿐이 없는 사람 같아, 이런 식으로 상대방이 나를 포장하는지 체크해 보세요. 이런 행동들은 겉으로는 와, 나한테 정말 한눈에 빠졌나 봐 라고 생각을 하지만 관계가 점점 깊어질수록 상대방이 나를 통제하려고 하고 그리고 조작하려고 하는 걸로 변질될 가능성이 되게 높습니다. 왜냐하면 이 소시오패스들은 상대방을 칭찬하거나 상대방을 과도하게 좀 높여주고 상대방의 마음을 얻고 나면 그 다음에는 그걸 이용을 해서 그 사람을 내 마음대로 움직이기 때문에 착취당할 가능성이 바로 여기서부터 시작이 되는 거예요. 나르시시스트는 관심폭탄 전략을 사용을 해서 처음에는 빠르게 사로잡으려고 합니다. 그리고 내가 듣고 싶은 말을 해주고 그리고 정말 완벽해 보이는 상대인 것처럼 행동을 합니다. 하지만 관계가 조금 깊어지면 그 사람들의 가면이 벗겨지고 진짜 모습이 드러나기 시작합니다. 너무 빠르게 모든 게 진행된다면 경계를 좀 세우시고 한번 어, 저 사람이 진짜 나하고 잘 맞는 사람인지 신중하게 대처하는 게 정말로 중요해요. 소개팅에서 나르시시스트 한눈에 알아보는 방법 세 번째, 지나치게 개인적인 질문 혹은 아무것도 묻지 않는 것, 둘 중에 한 가지를 행동을 합니다. 소개팅에서 상대방이 너무 빨리 많은 개인적인 질문을 한다면 주의를 좀 기울일 필요가 있습니다. 뭐가 제일 무서워요? 라든지 지금까지 겪었던 일들 중에서 가장 힘든 일이 뭐예요? 라는 정말 상대방하고 내밀한 그런 이야기들을 자꾸 나누려고 한다면 이거는 옐로우 카드 정도로 해당이 되는 거죠. 왜냐하면 이렇게 나의 약점이 되는 건 나의 힘들었었던 것이 그런 것들이 상대방한테 유리하게 작용이 될 수 있고 나한테 불리하게 작용이 될 수 있거든요. 보통 첫 데이트에서는 가벼운 주제로 대화가 이루어지는 게 너무 자연스러운 건데 이 나르시시스트들은 너무 과하게 그 사람들의 약점까지 파악을 하려고, 빠르게 약점까지 파악을 하려고 하는 거죠. 반대로 나르시시스트들의 또 다른 전략 중에 하나가 아무것도 묻지 않는 거예요. 나르시시스트들은 자기가 얼마나 중요한 사람인지를 말하면서 나에 대해는 정말 하나도 관심이 없는 사람들, 그리고 나에 대해서는 정말 하나도 궁금하지 않은 것, 심지어 이름조차 묻지 않을 수도 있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너 오늘 하루는 어땠어? 오늘 기분은 좋았어? 재미있는 일 있었어? 오늘 일하다 왔어? 이런 아주 사소한 것조차 질문하지 않는다면 이거는 굉장히 이기적인 성향을 나타내는 신호일 수 있다는 걸 기억하세요. 소개팅에서 나르시시스트 한눈에 알아보는 방법 네 번째입니다. 과거의 연인이나 가족, 주변 사람들에 대한 경멸적인 발언을 하는지 한번 보세요. 나르시시스트들은요, 자기를 피해자로 보이게 하기 위해서 과거의 관계나 사람들을 비난하는 경향이 있습니다. 자기를 완벽하고 무결한 사람으로 보이게 하기 위한 굉장히 중요한 전략 중에 하나예요. 체크를 해볼 사항은 과거의 모든 문제가 다 상대방 탓이라고 한다면 나르시시스트일 가능성이 되게 높아요. 과거에 헤어졌던 연인을 비난하거나 그 사람으로 인해서 내가 피해자가 된 것처럼 얘기를 하는 태도, 혹은 전 애인을 배신자 혹은 나를 이용한 사람으로 묘사를 한다거나 매 연인들을, 혹은 가족하고 친구 관계가 원활한지도 체크를 한번 해보세요. 왜냐면 나르시시스트들은 가족이나 친구 관계가 단절되어 있는 경우들이 굉장히 많고요. 그리고 단절되는 그 친구들에 대해서 좋은 얘기는 안 합니다. 항상 나쁜 얘기밖에 안 합니다. 그리고 자기는 피해자라고 얘기를 하는 거죠. 그리고 주변 사람들이 나를 너무 질투해, 나를 너무 이해 못해, 나를 너무 이용하려고 해 라고 하는 식으로 설명을 하는 것도 굉장히 옐로우 카드에 속한다는 거예요. 소개팅 자리에서 과거의 연인을 비하하거나 가족을 모욕하는 그런 말과 행동을 한다면 이 자체가 과거에 그런 해결되지 않은 감정들을 갖고 있다라는 거잖아요. 그리고 또 하나가 갈등이 아주 쉽게 일어나고, 그리고 또 상대방으로부터 혹은 나의 감정이 그렇게 잘 해결이 잘 안 되고, 또 하나는 상대방으로부터 내가 인정받지 못한 경우들이 많다라는 거를 보여주는 거기 때문에 과거의 연인, 가족, 주변 사람들에 대한 그런 안 좋은 말만 한다면 그렇다면 나르시시스트일 가능성이 높습니다. 소개팅에서 나르시시스트 한눈에 알아보는 방법 다섯 번째입니다. 감정 기복과 소유욕 체크해보세요. 나르시시스트는 자기의 욕구가 충족되지 않으면요, 감정적으로 불안정해지고 심지어 화를 내기도 합니다. 그리고 상대방을 소유물처럼 지나치게 통제하려고 하죠. 그래서 꼭 체크를 해봐야 될 거는 아주 작은 실수에도 과민하게 반응하는가, 그리고 약간의 거절이나 약간의 부정적인 피드백에도 과하게 화를 내거나 과하게 방어적으로 반응하는가, 그리고 데이트 코스를 일방적으로 결정을 하고 거절하면 굉장히 기분 나빠하는가, 그리고 나 말고 다른 사람과 왜 시간을 보내와 같이 나의 인간관계를 통제하려고 하는가, 그리고 사소한 말이나 행동에 나를 비난하려고 하거나 혹은 깔아뭉개려고 하거나 혹은 심리적으로 압박감을 주는지도 체크해 보시고요. 그리고 내가 무슨 말을 했을 때 내 말을 무시하거나 경청하지 않는지 한번 체크해 보세요. 소개팅에서 나르시시스트 한눈에 알아보는 방법 여섯 번째입니다. 온라인에서 찾은 정보를 활용하는지 체크해 보세요. 나르시시스트는요, 온라인에서 나에 대한 정보를 많이 찾아놓고, 그리고 마치 그 사람이 나와 공통점이 많고 정말 운명의 인연인 것처럼 행동할 수 있거든요. 그래서 만약에 내가 에스엔에스에다가 언급한 그런 이야기들, 혹은 내가 어제 에스엔에스에다가 올렸는데 그 얘기를 활용을 해서 그 말을 활용하거나 어떤 장소를 특정해서 활용을 한다면 한번 의심할 필요가 있습니다. 그렇게 우연히 겹칠 수가 없거든요.
그러니까 나를 위해서, 나를 자기의 그런 페이스 안으로 끌어들이기 위해서 연기하는 것일 수도 있습니다. 이렇게 연기해서 정말로 만나게 되면 착취가 시작되는 거죠. 나르시시스트를 만나면 우리가 어떻게 해결해야 되는가 솔루션을 알려드릴게요. 첫 번째는요, 쎄함은 과학입니다. 직감을 절대 무시하시면 안 돼요. 이상하다고 느끼는 건 대부분 맞습니다. 뭔가 이상하다는 느낌이 든다면 그 직감을 믿고 행동하셔야 돼요. 첫인상이나 프로필 사진이 서로 다르다면 실제로 만났을 때 모습이 전혀 다를 수 있거든요. 그렇다면 그 만남을 안 하는 게 맞아요. 그리고 그 다름이 쎄함이라면 특히 안 만나는 게 중요합니다. 나르시시스트들은요, 시간이 지날수록 더 친밀해질수록 굉장히 위험해질 수 있고요. 그리고 그 사람들은 나한테 잘 보이기 위해서 처음 만날 때부터 막 선물을 준비해 온다거나, 아니면 두 번째 만날 때부터 선물 공세를 하거나 이런 경우들이 있거든요. 근데 아무리 마음에 들어도 처음 만났을 때, 두 번째 만났을 때부터 선물 공세를 하는 경우들은 별로 없습니다. 그래서 선물 공세를 하거나 나한테 잘 보이기 위해서 굉장히 노력한다. 그리고 굉장히 내 눈치를 보면서 내가 좋아하는 말만 한다면 그것을 쎄함으로 받아들일 수 있는 그 직감력을 키우는 것도 되게 중요합니다. 처음 만났을 때부터 칭찬만 하는 사람, 이런 사람들 굉장히 시간이 지날수록 별로 좋은 사람이 아닐 가능성이 높거든요. 나르시시스트를 만났을 때 해결하는 법, 솔루션 두 번째는요, 천천히 알아가세요. 러브봄빙이라고 해서 초기에 과도한 애정 공세 에 현혹되시면 안 됩니다. 그래서 어떤 사람을 만났을 때 시간을 두고 그 사람이 어떤 사람인지를 천천히 알아가는 건 되게 중요해요. 솔루션 세 번째입니다. 주변의 의견은 듣되 결정은 스스로 하셔야 됩니다. 친구나 가족이나 주변 사람들의 조언은 참고를 하세요. 근데 무엇을 선택을 하든 최종 판단은 본인 몫이고 본인 기준으로 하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나르시시스트들은요, 바로 옆에 딱 붙어서 그 사람의 판단과 의견에 깊숙이 개입을 해서 그 사람의 판단과 의견을 좌우하고 결정을 옆에서 굉장히 강하게 밀어붙이거든요. 하지만 기억하세요. 자기의 인생은 자기가 판단을 하는 겁니다. 다른 사람의 판단을 참고만 하는 거지 그 사람의 말이 절대적으로 옳은 건 이 세상에 하나도 없다. 이걸 기억하세요. 완벽해 보이는 첫인상, 이렇게 우리가 한눈에 빠질 수 있는 첫인상들이 있죠. 근데 완벽해 보이면 완벽해 보일수록 굉장히 위험하다. 이걸 기억하세요. 건강한 연애, 건강한 관계는요, 서로 존중하고 이해하는 것에서부터 시작합니다. 소개팅에서 나르시시스트를 구별하려면 상대방의 말과 행동을 주의 깊게 관찰하고, 그리고 그 사람이 어떤 의도를 갖고 자꾸 칭찬만 하는지, 자꾸 선물 공세를 하는지, 자꾸 서로 잘 맞는다고 얘기를 하는지를 잘 보셔야 된다는 거예요. 굉장히 매력적인 외모, 그리고 굉장히 매력적인 태도를 갖고 나한테 굉장히 잘하거든요.
이런 것들 자체가 굉장히 중요한 신호라는 걸 기억하시고 놓치시면 안 됩니다. 나르시시스트들은 결국 이 과정을 통해서 그 사람의 마음을 얻고 상대방을 내가 원하는 대로 이용하는 경향이 있기 때문에 건강하고 성숙한 관계를 원한다면 이런 신호를 발견했을 때 빠르게 손절하고 빠르게 정리하는 게 중요합니다. 우리가 나르시시스트들을 구별해야 되는 건 특히 연인 관계에서 굉장히 중요하다. 그러니 이 영상을 보고 혹시라도 소개팅을 받았거나 주변 사람들이 나르시시스트의 성향을 보인다, 그렇다면 굉장히 관찰을 신중하게 하시고, 그리고 착취가 시작되었다면 빨리 정리를 하시고 손절하시는 게 가장 빠른 답이다. 알고 계셨으면 좋겠습니다. 이번 영상이 도움이 되시길 바랍니다. 감사합니다.